이 서버는 보시다시피 우리 대한민국의 국기, 저 뭐냐, 태극기가 저렇게 널려 있습니다. 아, 좋아.
와, 좋아.
어드민이 애국자야, 애국자. 그렇지. 여러분들 핸드폰은 <laughs> 애플 말고 삼성이다. 이렇게 국산품을 애용합시다.
<laughs>
<laughs> 일단은 이 서버는 하늘에 깐지나는 마법진이 있네. 좋아, 좋아.
우와.
어? 날 알아봤어. 그렇지. 우주 대스타, 우주 대스타. 우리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피라 반갑습니다. 필즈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이거는 플래닛 서버라고 하는 서버입니다. 자, 그래서 플래닛이 무슨 뜻이죠? 바로 지구. 어, 지구, 지구 맞나?
맞을 거예요.
예, 맞을 거야. 어쨌든 <laughs> 우리 플래닛 서버를 짜봤는데 이 서버는 보시다시피 우리 대한민국의 국기, 저 뭐냐, 태극기가 저렇게 널려 있습니다.
<laughs>
아, 좋아.
와, 좋아.
어드민이 애국자야, 애국자. 그렇지. 여러분들 핸드폰은 <laughs> 애플 말고 삼성이다. 이렇게 국산품을 애용합시다.
<laughs>
<laughs> 일단은 이 서버는 하늘에 깐지나는 마법진이 있네. 좋아, 좋아.
우와.
아, 저기 또 영어로 플래닛이라 적어놨네요.
도트 하나는 잘해놓네.
가운데 분수. 야, 물이 멈췄는데 뭐야 이거? 에?
우와, 저 뭐야.
<laughs> 어, 뭐지? 실화입니까?
아, 우와, 아, 이게 그 멈춤물이라고 있긴 한데,
<laughs>
이게 이런 게 가능했었나?
아이, 되긴 되는구나 이런 게.
<coughs>
아, 최고 후원자는 크기 조절 가능. 와, 너무하네.
아, 너무하네.
아, 너무하네.
아, 필즈님 색깔이 좀 귀여울 것 같은데.
<laughs> 아, 저기 또 지구가 있네요. 플래닛 서버라서 또 미니.
지구를 사랑하고, 한국을 사랑하고,
그렇지. 이분이 다 사랑하네 그냥. 여러분들 이거를 좀 본받으시란 말합니다. 여러분들. 어?
필즈도 사랑하고.
어? 어. 여러분들 맨날 길거리에 쓰레기 버리지 말고 침 뱉지 말고.
<laughs>
알겠습니까?
아, 혹시 그러면서 필즈님이 하고 계시는 거 아닌가?
아, 아, 어.
<laughs>
저, 저, 저기 멀리 뭐야 저거. 뭐냐 저거?
뭐야, 그 뭐야 저거?
저 구미호 아닙니까?
아, 빨리 필즈님 가서 고백하고 와요.
아, 고백하고 오겠습니다.
구미호한테.
제 이상형을 만났습니다. 자. <laughs>
<laughs>
자, 빨리 갔다 올게요. 야, 하늘에 떠 있는데요? 고백을 할 수 없겠는데?
너무 크신데요?
아, 너무 키가 큰데?
<laughs> 너무 크신데요?
야, 잠만. 야, 내 키가 백육십구란 말이야. 야.
뭐, 어, 지금 필즈님 키 이 미터입니다.
아, 지, 지금 마인크래프트 이 미터네. 그렇지. 여러분들, 저 이 미터입니다. 어, 밀비 서버랑 비슷하게 이렇게 나침판을 이용해서 워프를 할 수 있습니다. 상점이 일, 이, 삼, 사 층까지 있어. 어.
난 마법진, 난 마-
아, 그냥 마법진, 마법진.
우와!
오, 마법진 뭐야, 이거. 야. 자, 갑니다. 가운데서 악마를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마법진, 이거 떨어지면 사망 아닙니까, 여기서? 이 마법진 위에 올라와봐요.
그죠?
유, 유타리키? 유타리키 이분 오셨는데? 어? 날 알아봤어, 그렇지? 우주대스타, 우주대스타. 아, 좋아요.
뭐에, <laughs> 짹짹이에 이어서 이제 병아리 나옵니까?
어. 와, 병아리야, 이거. <laughs> 이분 진화하면 닭됩니까?
<laughs>
아, 반갑습니다. 인사, 인사.
곧 황둥이한테 먹힐 신세고.
안녕하십니까? 곧 있으면 맛있는 치킨이 되겠네요.
<laughs> 차가 뭐지?
귀여워.
어, 자동차.
차? 자동차입니다. 어, 자동차네.
필즈님, 저 오늘 차 하나 뽑았습니다.
아, <laughs> 같이 태워주십니까?
넓은 바다 아니에요, 광해가?
그런 것 같은데, 얘, 일단 여기 그렇게 있고, 얘 여기 뭐야, 터널인데?
우와.
가봐요. <laughs> 오!
우와, 뭐야, 뭐야. 오!
가서!
오.
아, 오지게 넓네요.
현대식인가?
어?
<laughs>
야! 어, 살았어.
아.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우와.
<laughs> 점프? 어, 잠깐만, 여기 지하에 뭐가 있는데요?
필즈님, 뭐 현대식 광산도 있습니까?
잠깐만. 어, 모르겠네요. 저.
오, 다이아몬드 블록 갖고 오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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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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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야, 이거 어디까지 내려가죠, 저희?
오, 뭐 저희 그 탄광 들어갑니까?
아, 저 아오지 탄광 갑니까? 아씨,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일하기 싫은데?
아,
곡괭이 없는데?
야, 끝인가? 뭐야, 저기, 저기 끝까지 언제 가죠?
<laughs>
<laughs> 진짜 더럽게 넓네.
이거 스킵을 해야 될, 스킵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아, 패스, 패스. 자, 광해.
패스, 패스. 아마, 아마, 아마. 보신각이 뭐죠?
보, 보신각 한번 가볼까요?
<laughs> 보신각? 거대한 보신각.
야, 뭐야, 중국이야, 여기.
<laughs> 뭐야.
해피 이천십팔. 아, 중국이 아닌가?
아, 이게 그, 서버가 플래닛이라 보니까 <laughs> 별의별 거 다 나오는 것 같은데요?
아, 그러네, 역시, 어? 중국, 한국, 어?
어?
별거 다 나옵니다. 일본, 미국 지금 난리 났습니다.
만약 시즌 쓰리에는 일본 나오나요, 일본?
북한까지. 어, 그럴 것 같은데요. 우리 또 북한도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아오지 탄광. 아, 좋네, 좋아.
아, 저는 하고 오겠습니다.
잠깐만, 같이 갑시다. 어딨어요? 아, 있구나.
자,
야, 이 사이를 피하라고?
합시다.
어?
잠깐만요.
잠깐만, 왜 이렇게 많이 맞으시죠?
<laughs> 은근 아픈데?
에?
<laughs> 에?
에? 에?
에?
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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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아이, 괜찮. 야, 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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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워.
왜?
자, 삼 인칭으로 하면 쉽습니다. 아, 아, 왜 이렇게 아프죠, 이거?
<laughs> 삼 인칭이요?
아, 끝까지 가면 뭐 있나요? 잠깐만, 가다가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여기요, 잠깐만요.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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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빡세, 빡세.
<laughs> 님, 그냥 이거, 살, 그, 살짝만 공기블럭 주변에만 닿아도 데미지 입는 것 같은데요?
와, 너무하네. 어, 다 왔다. 과연 끝에는 뭐가 있나?
불이 안 꺼져, 잠깐만. <laughs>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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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뭐지?
뭐 있나요?
몰라요, 무슨 마법진 같은 거 있는데?
또 마법지 있어?
아, 선인장로, 가스트론. 아, 이거 뭐지? 뽑기, 뽑기. 뽑기 얻었어요, 뽑기.
오.
아, 이거 플랜?
저, 저도, 저도, 저도 왔습니다.
오케이, 뽑기, 뽑기. <laughs>
<laughs> 이, 이 광, 광활한 맵에서 어떻게 버튼을 쳤습니까?
여, 여기서 버튼 찾으라고요?
그냥 아버지 탄각 한번 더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laughs> 이거 어떻게 찾아요?
어, <laughs> 시간이 없어요. 우리 바쁜 사람이야. 바쁜 현대인이야. 패스.
삐. <laughs> 어, 그러면 더 뭐 있지? 뭐가 더 있지? 사다리 점프 해본, 근데 마그마런이 뭐예요?
몰라요? 어?
마그마런 가보고 싶네. 이거 그냥 이름 그대로 마그마 블럭 가지고 런 만들어 놨는데요. <laughs> 잠깐만요.
자, 마그마런.
<laughs> 이거 뭐죠?
왜? 여, 여길 가라고요?
잠깐만. <laughs>
짠! 아, 뜨거. 핫! 자, 여러분들 안 뜨거운데 뜨거운 척을 해야 됩니다. 어, 뜨겁죠, 여러분들?
아, 뜨거. 어, 뜨거.
어, 뜨거, 뜨거.
뜨거, 잠깐만.
어떻게, 어떻게. 너무 뜨거워.
어, 뜨거워서 내 손발이 익을 것 같아.
아, 그렇죠. 어, 아, 뜨거워. 아, 시원하다. 아, 여러분들.
어, 시원해요?
일본 온천에 왔습니다, 여기. 아, 좋아요. 짠!
오겐키 데스가?
아.
<laughs>
고니시와. 어, I'm 필즈 데스.
고렌노 세번. 아니, 아니, 여기까지 잠깐만.
뭐,
<laughs> 도쿠멘트.
왜, 몰라요, 나.
<laughs> 도쿠멘트.
뭐야, 저거 또, 저거 또 뭐라고 있는 거예요? 진짜, 일본, 일본 왔다고 하니까 일본 노래가 재생되는데? 몰카예요, 이거?
<laughs> 저 필즈님.
<laughs>
제가 점프맵을 겁나 못하거든요.
패스, 패스.
어디, 어디 계시죠?
저 스폰 죽었습니다.
필즈상. <laughs> 폰이요. 근데 여기서 컷해도 될 것 같은데.
어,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거요?
그, 지금 제가 여는 서버가 있잖아요. 하려는 서버가 있잖아요.
네.
그, 그, 아, 버킷 막 오류 같은 거 찾아야 되고 그래가지고 그게 엄청 힘들대요.
아, 그래요? 저, 저는 서버를 랜 서버밖에 안 열어봤기 때문에.
아, 피씨로?
아, 네, 여기 아기자기하네. 좋아요. 뽑아봅시다.
아, 그, 밀비랑 다르네.
<laughs> 그러네, 밀리네.
오, 철갑바.
어? 철갑바? 나도 해봐야지. 뭐야, 포션? 신속의 포션. 뭐야, 개꿀. 그 다음 뭐야?
오케이, 꿀, 빠.
아, 중국산. 그 다음에, 아, 철갑바! 풀세트!
어, 중국산.
<laughs> 이거 풀세트는 어디?
어, 잠깐만. <laughs> 이거 뭐죠?
뭐야, 이거?
건축 재료를 주셨는데?
응? 뭐지?
건축 블럭 육십사 개.
응? 개꿀? <laughs>
<laughs> 아, 재밌네.
아, 재밌다. 스폰으로 갑시다.
네, 이제 끝나는 건가요?
네.
너무 많이.
이 저희 한 십.
자, 우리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바로 우리 애국자 서버, 플래닛 서버를 한번 둘러봤습니다. 아, 여기 대한민국 국기가 몇 개야 그냥. 어? 야, 와, 너무 좋다.
우와, 대박. 형, 원을 그려오셨네.
너무 좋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여러분 모두 빠빠야!